불가정의 달 뜬금없는 우주 배경 뜬금없는 유너포 숫자 삼아 첩보낸 날 3월 4일 325 그림파일 이름 니들 있는 단어도 아님 Q K D 니들 반에 일하면 그딴 단어를 왜 저 제목에 니들 가운데 오타라 뭐 그럴 수 있을까? 니들 너희들 존나 뜬금없는 그동안 뿌리지 또 왔던 변중 변중 간장 고추장 니들 맵고 짜다 쉬었다 이저 틀저 강만하게 니들 악마냐. 우주보석 이퀄 유저 병신. 진짜 별의 별의 힘이 된다. 억간 부분 됐지만 좀 그렇다. 작년 이벤트인 것도 후. 아 그리고 곧 있으면 할인이니까 캐시 토큰 이나 질러라 씨발년들아. 유라 그저 병신 보석들아 니들 이미지 팍팍 반개장 못 먹고 다니냐. 우리가 무슨 잘못을 했다고 트럭 트럭 쳐보낸 악마 개같은 새끼들아. 특히 트럭 주도한 기계개 잡고 주저는 너는 두고 봐라. 걸리면 정지다. 우주로 보낸다 그랜다. 아 그리고 곧 있으면 할인이니까 캐시 토큰 이나 질러라 씨발년들아. 우리가 무슨 잘못을 했다고 트럭 트럭 보낸 악마 날개 같은 새끼들아. 특히 트럭 주도한 기계 작고 기역 고추 작은 기역 스 너는 두고 봐라. 걸리면 정지다. 우주로 보낸다. 아 그리고 곧 있으면 할인이니까 캐시 토큰 이나 질러라 씨발년들아.